1200.
오늘 도시락. 나 먹을 거야.
볼 수 있어?
응, 완성. 그거 다 떨어졌어.
ママ、見て遊びたいこれ。
응.
遊びたいママ。
아유, 어떡해, 어떡해. 아프겠다. 가위로 잘라?
ピーポピーポとピーポピーポと。
나도 잡아야지.
あ、
아유, 내가 못 살겠다. 그러니까. 왜 머리에다가 한 거야? 아! 머리카락.
やんない頭にこれ。だから危ないって言ったでしょ。
아, 진짜.
うー。
気持ち悪い。はい。
리쿠, 머리카락에 하면 안 돼. 알았어? 아빠가 옷을 입히면 이런
うん。
아빠 패션 스타일.
똑같잖아. お座りして早く。
中で。
우와, 귀엽다.
うん。
50주년. 너무 귀여워.
うん。うん。커피 좀 마셨다.
그래?
신메뉴. 이거 뭐였지? 아카
아까から 드디어.
데리야끼?
照り焼き美味しい。美味しい。
응. 별로? 응.
パパ。
うん。
이번 해피밀 세트 장난감은 피카츄랑 톰과 제리 있는데 피카츄가 귀여워서 피카츄로. <laughs> 귀여워.
待って。
<laughs> 귀여워. 자, 아이, 떠져. 응, 맞. 아이노와 짠, 짠네.
뭐가?
何があるかな。 귀여워. 헉, 욕조 없다. 오. 뭐? 우와. 뭐야? 아, 우와. 우와. 수납장?
응.
아, 근데 드레스룸 조금 조그마다. 화장실.
여기 좀 뭐라고 하면?
우와.
それは
우와.
待って、聞いてね。聞いてから見よう。
우와. 좋다.
좋아?
응, 뭔가 펜션 느낌이야. 집이 아니고.
그러니까.
그래, 내가 이런 스타일 좋아하잖아.
いいでしょ、ママ。ね、して。
응.
ママして。ママ、木に で、ママ、これもあるよ。
야, 아무거나 이렇게 하면 안 돼. 어, 어.
すごいでしょ。
네네, 카이야, 그렇게 하... 우와. 여기가 근데 방이 몇 개인데야, 지금?
지금 이거 하나,
두 개?
でも、ここ入れるよ、ママ。
세.
いいよ。
とか携帯で360度で見れるようになってるので、それで検索していただくのが一番早いですね。
これこのまま持って帰りたい。
우와, 우와, 요거 이렇게 아이디어 괜찮다.
어.
문. 그리고 여기 안에 방이. 응?
어.
아, 여기랑 연결되구나. 우와. 오. 넓어 보인다. 우와.
ママしてして。
오. 아.
아,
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 <laughs> 우와. 좋다.
早く。
어? 있잖아. 何食べるかな。美味しそう。 토마토?
이것도 맛있어. やめつけ。
나베. 어? 하루 고기 구워 먹을래? 고기?
ある。ほら、見て、お肉。
아, 맛있다. 먹어도 돼 진짜? 혼자?
먹고 있잖아.
<laughs> 테리 부를까?
ママ上手。
응?
ママも。
あと、子供のお皿もお願いします。すいません。あ、
와. 오, すごい。
ここにあるの？
우와. 아부는? 응, そうそうそう。
おお。
ここにあるの？
오.
ここにあるの？
어, そうそう。上手。 뜨겁나?
パパ上手。
お、上手だ。
でもあれ。
이제 여기서 물이 나오는 건가?
맛있네.
맛있어?
美味しい。
ビール飲みたいけど。
すみません。
今日はダナさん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いだ。
먹을 거야. 야야, 아파 아파. 이타이. 보여줘. 다시 한 번 더 보여줘. 빨리 엄마 때리면 안 되고. 응. 응. 웃겨? 아, 아이스와 食べない今日。 응? 아, 진짜. <laughs> 니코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, 새 신발?
ママどれ？
응. 어?